비구름대가 만들어지면서 지금 대부분 해상에 눈이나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 밤 서해상부터 바람이 점차 매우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높아지겠는데요. 내일은 대부분 해상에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다가 오후에 서해상부터 점차 물결이 낮아지겠습니다. 특히 서해 먼바다는 오늘 밤에, 남해 서부 서쪽 먼바다와 제주도 전해상, 동해 먼바다에는 내일 새벽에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바다 날씨를 보겠습니다. 오늘은 모든 해상에 가끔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물결은 서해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점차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서해 먼바다에 눈이나 비가 이어지겠고요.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동해 중부 먼바다에 가끔 비나 눈이 오겠고 물결은 서해상부터 점차 낮아지면서 남해상과 동해상을 중심으로 2에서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구름 많겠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구름만 많은 날씨를 보이겠고 물결은 2에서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구름이 조금 껴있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1월 19일부터 26일까지 제주도 해상 주간 예보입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21일에는 비가 오겠고 물결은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